파스칼 모의고사 중이 다시 일 어, 중간고사 범위 일 회에 이십 번입니다. 자, n이 자연수일 때 라고 돼 있어. n이 그럼 얼만데?
그냥 그냥 일,
N은 자연수요.
자연수가 얼만데 그래서?
그 일로 대입해서 했는데.
가장 작은 수로 대입.
이면 어떡할래?
이요?
N 플러스 일.
이로 해도
헐, 이로 안 하는데? 파란.
자연수 하면 무조건 일이야.
근데 뭐
네.
근데 저는 우리 일
뭐를 하든 똑같이 나오지 않아요.
근데 이를 해도 똑같이 나와요.
근데 너네가 그렇게 공부를 하잖아. 아까 쌤이 얘기한 고등 가서 그냥 바사삭 다 무너질 거야. 아니 홀수만 있어? 짝수도 있는 거 아니야?
제가 짝수까지 대입해봤어요.
어, 홀수, 짝수 다 대입해본 사람은 이를 대입해도 되고 이를 대입해도 돼. 나연아, 지금 연구할 시간이 아니거든. 지금은 보자. 발전해서 우리 실력을 올려야지. 이 문제 하나 맞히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. 다음번에 비슷한 문제가 나왔을 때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. 자, 합니다. 원래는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홀수와 짝수라고 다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야 돼. 엄청 귀찮겠지? 자, 일단 해볼게 이걸로. 자, 기역 풀러 갑니다. 기역. 마이너스 일의 홀수 제곱이야. 그럼 얼마야? 마이너스 일. n 플러스 일은 짝수겠지 그러면은. 맞아? 그럼 뒤에 거는 플러스 일 되는 거 맞아? 플러스 일? 여기가 플러스 일 되는 거 아니야? 통째로. 근데 마이너스 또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. 맞아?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짝수에서도 해봐야 돼. 짝수가 됐으면 앞에 게 얼마야? 그냥 일이죠, 일. 뒤에 거는 마이너스 일이지. 그럼 플러스 일이잖아. 이가 되잖아. 뭐가 됐든 마이너스 이, 여기는 이. 둘 다 안 되는 거잖아. 값 자체가 다르잖아. 이해되겠어? 그래서 기역은 안 되는 거야. 별거 아니잖아. 너네 홀수 n이 자연수? 근데 뭔데? 일이야? 이야? 이것까지만 생각을 해봐도 되는데 지금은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답에 다 끼워 맞춰버려. 맞잖아. 일 해도 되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이는 그럼 이는 자연수 아니야? 삼은 해볼 필요 있어 없어? 삼은 없어, 그치?
없죠?
맞아? 왜냐면 홀수 짝수에 따라 달라진다는 개념이 있었잖아. 안 그래? 근데 그 개념은 알면서 문제는 정작 끼워 맞춰가지고 그냥 풀어버린단 말이야. 홀수인지 짝수인지에 따라 그냥 달라지는 거야. 알겠지? 분류만 하면 그냥 답이 나오는 거라고.
설마 리을이?
제일 첫 번째 거 뭐야? 마이너스 일 곱하기. 아, 이렇게 하는데도 또 답에 집중하지. 그래서 답은 이건가? 저건가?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. 개념이 중요한 거라고. 그냥 홀수니까 뒤에 거 짝수에서 곱하기 일 맞습니까? 그럼 마이너스 일 나오네. 어, 여기까지 맞네, 그지? 짝수에서도 맞는지만 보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앞에 게 일이죠, 일. 뒤에 거는 홀수니까 마이너스 일이죠. 어, 마이너스 일 나오네. 이거 맞는 거죠. 이해.
개념 한 개만 있으면 다 풀 수 있다는 거 알겠어? 홀수일 때 마이너스, 짝수일 때 플러스, 이게 다잖아. 안 그래? 그럼 앞에 거는 뭐가 돼? 홀수일 때는 마이너스 일 되죠. 나누기 뒤에 거는 일 이렇게 되니까 얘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일이네. 자, 짝수일 때는 앞에 게 일이죠. 나누기 뒤에 게 마이너스 일이죠. 그래도 마이너스 일이죠. 근데 플러스 일이라고 돼 있으니까 디귿은 틀린 거죠. 이해되겠지? 자, 다음 거 하러 갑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. 여기도 홀수일 때 홀수의 대표 주자 그냥 일로 하자. 일. 나머지 전부 똑같을 거니까. 그래서 이. 그럼 쟤는 이가 됩니다. 마이너스 얘는 사가 됩니까?
응,
되겠지? 그 다음에 쟤는 또 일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죠. 되겠지? 여기도 일 넣으면 뭐가 돼? 플러스 사가 되잖아.
응,
영 맞네 동그라미. 이러면 안 된다고. 왜냐면 짝수일 때 안 해봤잖아.
응,
짝수일 때 해봐야지. 짝수면은 짝수의 대표주자 이죠. 이. 그럼 제일 앞에 게 사가 됩니다. 되겠지? 그 다음 거는 뭐가 돼? 삼이 되니까 마이너스 팔이 됩니까? 되겠지? 그 다음에 또 저기가 뭐가 돼? 짝수가 되니까 플러스 사가 됩니까?
응.
되겠지? 그럼 여기는 얼마가 돼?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됩니까?
팔.
그럼 계산하면 얼마야?
헐.
요거 하면 얘 얼마야?
마이너스, 마이너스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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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애면 되고 마이너스 팔이네. 그럼 어떨 땐 영 나오고 어떨 땐 마이너스 팔 나오니까 이건 틀린 말입니다.
오.
어.
이해되겠지? 어 근데 이때 영이잖아요. 이게 아니야. 알겠지? 수학에서는 백 개가 맞아도 백한 번째가 만약에 틀린 답이 나오잖아. 그건 틀린 답이야. 맞다고 하면 안 되는 거야, 이거. 알겠죠? 그래서 홀수 짝수를 다 해보면 알 수 있다. 홀수 짝수에 따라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리을을 맞다고 할 수가 없는 거다.
제대로.